의식의 깨어남을 사모하라. 2부 18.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 이미 언급한 바 있지만 우리가 어떤 한 가지의 일을 할 때 그것에만 집중을 하고 주의를 기울일 때 우리의 인식력이 깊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영성 훈련입니다. 잘 알려져 있는 수도사 로렌스 형제는 40년을 주방에서 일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훈련하고 유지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특별한 영성의 수련을 하지 않았지만 단순히 주방에서 접시를 닦는 것을 기도와 같이 여겼습니다. 그래서 접시를 닦는 중에도 오직 그의 의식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데에 초점을 두었으며 그러한 훈련을 통해서 접시를 닦는 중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깨어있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몸은 접시를 닦고 있으나 그 심령은 조용히 주님을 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성된 의식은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고요함을 유지하며 그 고요함과 평안함 속에서 그는 깊은 내적 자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분주한 사람은 그와 같은 경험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접시를 닦으면서도 어서 이것을 빨리 마치고 해야 할 많은 일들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아무런 의식 없이 기계적으로 접시를 닦을지 모릅니다. 그러한 것은 영성과 각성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항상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 식사를 하고 책을 읽으면서 음악을 듣습니다. 걸어 다니면서 말을 하고 화장실에는 책을 가지고 가며 잠을 자면서도 생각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다 잘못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에 익숙해 있지만 그렇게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하는 것은 우리의 의식과 감각의 한 부분을 잠자게 하고 둔감하게 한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끔 오직 한 가지에 집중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훈련해야 합니다. 훈련 때에는 동시에 두 가지를 하는 것을 가급적이면 피합니다. 여기에 하나의 예외가 있다면 그것은 일과 주님께 집중하는 것을 동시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의 예외가 있다면 그것은 일과 주님께 집중하는 것을 동시에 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주님의 임재 속에서 읽고, 말을 하면서 주님의 임재 속에서 말을 하고, 걸으면서 주님의 임재 속에서 걸으며, 잠을 자면서 주님의 임재 속에서 잠을 잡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의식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고 아름답고 심원하게 합니다. 모든 각성과 빛을 주시는 분은 주님이시며 생명의 모든 충만함은 오직 주님께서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말하든지 듣든지 책을 읽든지 생각을 하든지 가급적이면 한 가지만을 하십시오. 마르다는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마음이 바빠졌고 그래서 주님의 아름다우신 임재를 누릴 수 없었습니다. 영광의 주님이 바로 곁에 계셨는데도 말입니다. 주님과 같이 조용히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내적인 부분을 각성케 합니다. 여기에 익숙해질수록 우리는 좀 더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